김장김치와 너무 잘 어울리는 굴보쌈을 한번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.
네. Let's go.
자, 그러면 일단은 고기를 삶기 전에 손질부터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.
좋습니다. 네.
깐마늘을 이제 끝부분을 좀 잘라줘야 돼, 이 부분을.
그쵸.
자, 그리고 양파를 쓱 썰게요. 그냥 바로 한 번만 썰면 돼요.
네.
그냥 이 상태에서 쭉 썰어서 그냥 바로 넣어요, 그냥. 자, 그리고 사과 쫙 잘라가지고 사 등분을 해요.
오호. 네.
해서 그냥 이 상태에서 그냥 쭉 넣어요, 그냥.
네.
자, 그리고 대파, 대파도 그냥 큼직큼직, 어차피 다 버릴 거라서 이거는.
네.
자, 그리고 이 돼지고기 그냥 바로 넣습니다. 원래 보통 물 끓일 때도 넣어도 되고, 근데 저는 그냥 넣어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.
네. 네.
자, 월계수잎도 이 향이 우러나기 때문에 너무 많이 넣는 것보다는 일 킬로그램에서 한 다섯 개에서 여섯 개.
맞췄다! 네. 네. 어.
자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통후추. 자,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된장을 또 풀어줘야지 돼지의 잡내를 없애면서 돼지고기의 그 구수한 맛도 같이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된장 한 두 스푼 정도.
네. 네.
자, 한 스푼, 두 스푼. 소주는 한 삼분의 일 정도만 넣으면 돼요.
네.
자, 자, 이제 끓이면 됩니다.
네.
끝이에요. 자, 이제 한 오십 분 삶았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다 됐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
네.
야, 이 비주얼 보세요. 이거 된장에 확 쫄아가지고 이 고기 보세요.
네.
살코기. 얇은 거 좋아하죠?
네, 얇은 거.
자, 이렇게 해서 아주 맛있는 굴보쌈을 만들어 봤는데 어때요?
오, 데코레이션을 또 너무 잘하세요. 요리도 잘하시고.
자, 그러면 우리 장모님표 김장김치와 이 굴보쌈을 한번 곁들여서 한번 맛있게 냠냠 쩝쩝 해볼까요?
네. 네.
드셔보세요. 알배추에다가 고기를 싹 올리고 초장을 싹 올려요.
네. 네.
그리고 김치전 싹 올려요.
어, 이거 입에 들어가요?
어때요?
네. 오, 진짜 아내가 정말
먹어봐.
미쳤어요?